네, 안녕하세요. 이번 우테뷰는 우아한테크 코스 5기에 새롭게 개설된 안드로이드 커리큘럼 과정의 코치님 두 분을 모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두 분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이번에 안드로이드 신규 코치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레아라고 하고요. 이번에 제임스와 함께 안드로이드 코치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우테코 4기가 진행되는 중간에 두 분 다 합류하셨는데요. 우테코에서 코치로서 합류하시게 된 소감이 궁금합니다.
합류하기 전에도 우테코는 정말 많이 들었었는데요. 그 명성에 버금해서 저도 이렇게 크루로 합류하고 싶었었는데 이렇게 코치로 오게 돼서 굉장히 부담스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저도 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주변 친구들이 우테코에 지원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원을 했으면 어땠을까? 저기 크루 생활을 하는 건 어떨까? 이런 식으로 좀 동경하고 많이 부러워도 했었는데 이렇게 코치로 합류하게 돼서 조금 설레는 마음과 재미있을 것 같다는 기대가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기수 많이 기대가 되네요.
두 분 다 우테코 크루로서 합류할 수도 있었던 거 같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두 분 다 이제 개발자로 근무하시다가 교육자로 전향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교육자가 되시게 된 계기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처음부터 뭐 교육자가 되겠다 이런 건 없었고요. 제가 그냥 블로그에 글을 많이 쓰고 책도 쓰고 강의도 해봤었는데 그런 과정에서 그런 것들을 보고 저한테 조금 고맙다, 도움이 됐다 이런 피드백을 주시는 분이 가끔 있어요. 그럴 때마다 되게 보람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교육자로서 살기보다는 그냥 그런 분들 관심이 있었는데 마침 우테코에서 이렇게 코치를 뽑는다는 글을 보고 망설임 없이 운명처럼 지원했습니다.
레아는 혹시 어떠시나요?
저는 우테코의 코치분들이 이제 재직자 교육도 병행을 하고 계시는데 그 플랫폼에서 교육자를 위한 과정을 수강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과정을 수강하면서 이전에 멘토링을 했거나 발표를 하거나 그런 경험들이 제가 교육자로 나중에 살기 위한 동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좀 더 그 꿈이 구체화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코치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 발표도 해보고 강연도 해보고 나니까 아, 이대로 계속 커리어를 이어나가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아직 저는 교육자로 완전히 전향했다라기보단 개발자로서의 꿈도 놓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같이 병행할 수 있는 우아한테크 코스로 이렇게 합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테코에 있으면 크루들이 엄청 많고 활발하잖아요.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셨을 때 이런 활발한 분위기 적응하는데 어렵지는 않으셨나요?
그 적응이 필요한가요?
왜냐하면 이전에 있었던 회사에서도 사람들이 많기도 했고 저희가 크루랑 코치랑 이렇게 구분을 하지만 사실 닉네임을 부르면서 되게 수평적으로 지내잖아요.
오.
사실 저는 크루라기보다는 그냥 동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냥 회사 다니는 기분이고 활발한 분위기 이런 것들을 보면은 사실 제가 신입 때 저도 그냥 소프트웨어 교육을 받은 적이 있는데 그때가 생각이 나서 되게 그때 좋은 기억이 많아가지고 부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뭔가 좀 흐뭇한 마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레아는 어떠신가요?
네. 저도 활발한 분위기여서 오히려 더 좋았던 것 같고요. 이제 저는 프로그래밍 처음 공부를 할 시절에 아, 조금 빨리 취업을 하고 싶다. 너무 힘들다. 이 과정이. 이런 생각에 가득했던 것 같은데 여기 크루들은 굉장히 그런 과정을 즐기면서 또 열정적으로 공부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었어요. 언젠가 한번 어떤 크루가 레아, 저 오늘 11시에 퇴근할 거예요 하면서 이렇게 활짝 웃더라고요. <laughs> 그런 이제 과정들을 오히려 즐기는 모습이 되게 멋있어 보였고 긍정적인 그런 생활을 함께 하다 보면 다 같이 힘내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동력이 되지 않을까 하면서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야근이 긍정적인. <laughs> 네. 그러면 이어서 안드로이드 교육과정 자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간단하게 커리큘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저희가 기존처럼 총 5단계로 구성되어 있고요. 1단계에서는 코틀린 기초문법부터 좋은 코드를 작성하는 방법으로 시작해서 2단계에서는 안드로이드 프레임워크, 그리고 테스팅하는 방법, 또 통신하는 방법 등을 배우게 되고요. 3단계에서는 팀 프로젝트, 4단계에서는 안드로이드 심화 과정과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5단계는 개인 학습이랑 취업 준비를 하게 됩니다. 혹시 몰래 더 덧붙일 게 있을까요?
너무 잘 소개해 주셔가지고 제가 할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3기의 프론트 교육과정이 새로 생긴 것처럼 5기부터 안드로이드 교육과정이 새로 생기는 게 처음인데 기존에 없던 새로운 교육과정을 만드시는 건 어떠신가요?
네. 지금 안드로이드는 첫 과정이지만 그동안 우아한 테크코스에서 약 4기 동안 이렇게 진행을 해온 이력이 있기 때문에 다른 코치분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열심히 커리큘럼을 만들어 가고 있고요. 그 과정이 물론 쉽지만은 않지만 그래도 제임스와 함께 열심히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제임스는 어떠신가요?
저도 마치 레아랑 말을 맞춘 것처럼 정말 똑같이 생각했거든요.
<laughs>
안드로이드는 1기지만 들어오시는 새로 합류하실 예비 크루분들도 걱정이실 것 같아요. 처음 하는 과정인데 조금 부족한 게 있지 않을까. 근데 저희가 기존 4기 동안 쌓아온 노하우들을 모두 투입해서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든든한 캡틴도 계시지 않나요?
그럼요.
그렇죠. 네.
그럼요.
<laughs> 네. 그러면 커리큘럼 만드는 과정에서 특별한 어려움 같은 건 없었나요?
사실 어려움이 있죠. 왜냐하면은 저희가 일단 개발자 출신이다 보니까 이 교육 설계라는 거는 사실 개발 업무랑은 완전히 별개의 새로운 업무거든요. 특히 개발자 마인드가 좀 뭔가 명확한 답을 요구사항에 맞게 내는 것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 교육 설계라는 게 사실 딱 어떤 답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과정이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레아는 없으셨나요?
네, 저도 제임스와 마찬가지로 좀 교육 설계하는 과정이 이전에 해왔던 개발 업무와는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코치들이 처음 onboarding 할 때 다른 코치분들이 도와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신규 코치들이 먼저 특강을 한번 설계해보고 다른 코치들이 그거에 대해서 피드백해주는 과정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과정들 덕분에 열심히 피드백을 들으면서 교육자로서 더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커리큘럼 기대가 되는 것 같네요.
우리도 안드로이드 과정 들으시나요?
저는 이제 4기라 지원 조건이 없어가지고.
선을 그으시네요.
네. <laughs> 그러면 프론트, 백엔드와 같은 우테코의 다른 교육 과정에 비해서 안드로이드 이제 모바일 앱이잖아요. 그래서 안드로이드 교육 과정만의 특별한 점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프론트나 백엔드에 비해서 수강 인원이 적어서 조금 더 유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에 프론트 기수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좀 더 이제 크루들끼리 똘똘 뭉쳐서 열심히 해보자라는 분위기가 많이 형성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특별한 점이라고 하면 역시 저희 시니어 개발자이신 제임스가 있다는 것이 가장 특별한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역시 든든하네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또 안드로이드 캡틴 그리고 우테코의 산 역사 제이슨이 있기 때문에 이 과정이 더 특별하지 않나 싶습니다.
<laughs> 좋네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새롭게 이제 내년에 들어오게 될 5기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아마 다들 pre-course를 경험하고 있는 단계일 텐데요. pre-course를 진행하면서 아무래도 온라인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조금 시행착오도 있을 거고 힘든 점들 마음껏 털어놓고 싶은데 그런 공간도 많이 없을 거고 그래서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근데 하지만 저희 pre-course를 열심히 견뎌서 5기에 합류하시게 되면 저희 코치들이랑 여러 크루들이 여러분들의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개발 실력 마음껏 성장시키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편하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힘들지만 여러분들이 어떻게 더 좋은 방향으로 성장시킬지 고민 또 고민하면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안드로이드 코치님 두 분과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